안녕하십니까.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년 아찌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연휴 건강하고 즐겁게 가족분들과 재미나게 보내셨죠? 보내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 바로 추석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 정동원군이 함양, 함양 산삼 행사 축제에 출격한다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 함양 산삼 행사 축제에 어마어마 우리 우주총동, 우리 동, 정동원군 찐팬분들이 많이들 모여주셔서 동원군 응원을 하여 주셔가지고 동원군이 엄청난 엄청난 응원의 박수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또 대성황을 이루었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정동원군이 제가 여러분께 생방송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찌의 축, 촉으로 바로 하동, 어, 전날 하동우지 도착을 해서 우리 정동원군 아침 그 차례, 그 추석 차례 지내고 바로 함양으로 출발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함양 축제가 엄청난 대성황 성공 인기리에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요. 자, 이 함양 축제를 놓고 여기저기서요 많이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고요? 자, 우리 정동원군이 탄 차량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무슨 차량이냐고요? 우리 정동원군이 그 하동에서 출발, 함양으로 출발할 때 탔던 차량, 그 다음에 함양에 도착했을 때 그 차량, 그리고 그 차 행사 끝나고 출발할 때 그 차량 똑같죠. 혹시 그 차량을 유심히 보신 분들 보셨죠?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봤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또 동원군 그 차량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요. 자, 우리 정동원군이 보통 이 행사하고 어디 스케줄 소화할 때는 주로 무슨 차입니까? 바로 카니발이죠. 카니발 그 승합 차량이지 않습니까? 보통 연예인들이 많이 보편적으로 타고 다니는 차량이 카니발 그 승합 차량이에요. 우리, 우리 동원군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오늘 함양축제에는 그 카니발 승합차를 안 탔죠.
승용차입니다. 검은색 승용차. 그것도 독일 벤츠에서 나오는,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마이바흐라고, 마이바흐 차량입니다. 이거. 자, 이 마이, 마이바흐 차량은요, 일명 이 재벌 회장님들 차라고 일명 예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뭐 갑부들, 그 다음에 재벌, 예를 들어서 삼성 고 이건희 회장님이 타고 다녔던 우리나라 몇 대 안 된다는 그 마, 마이바흐에서 나온 차량입니다. 자, 이렇듯 재벌 회장님들 차량이라고 해서 이름 나 있는 이 차량은요, 연예인 중에서도 연예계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스타들 몇몇 안 되는 분들이 타고 다니는 차량입니다. 일예로 여러분 배용준 씨 아시죠? 배용준 씨, 욘사마 배용준 씨가 또 이 차량을 타고 다니고요. 이 차를 차량, 차량을 타고 다니는 스타는 대형 스타예요. 엄청난 대형 스타급을 인정을 받는 스타들이 타고 다닌다 해서 연예계에서도, 연예계에서도 좀 우러러, 좀 우러러 보고 어떤 그러한 자리에 차량을 타고 다니는 그 차량이라는 겁니다. 어, 이 차량을 우리 동원군이 오늘 함양축제에 이 차량을 타고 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을 두고 일반 팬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관심 있게 보지 않는 이상은 아, 그냥 차량이다, 좋은 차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차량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은 어마어마하게 이 차량에 대해서 알고 있죠. 자, 이 마이바흐라는 이 가격, 이 차량에 대해서 가격은요, 보통 최하가 뭐, 뭐 매도 오억, 오억 이상에서 십억 넘, 엄, 엄청나게 넘는 그 차량들입니다. 이 가격대가요. 그죠? 이 차량을 우리 동원군이 타고 우리 함양축제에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동원군이 대형 스타의 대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제가 여러분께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 동원군의 뒤에 든든한 백은 우리 찐팬 응원, 찐팬분들이 있고 그 뒤에는 든든한 쇼플레이 소속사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대표님의 말씀 인터뷰했을 때 우리 정동원군을 로 인해서 돈을 벌고 싶은 생각은 없다고 이 대표님이 인터뷰에 밝히셨죠. 자, 대표님의 어떤 쇼플레이의 이 대표님의 그 정동원 군을 향한 대우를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대형 스타라는 것이죠. 나이는 어려도 우리 동원군에 대한 어떤 그 대, 대표님께서 동원군을 대형 스타답게 대우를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제공을 해준 거예요. 소속사 쇼플레이에서.
동원군은 이 정도 차를 타도 될 급이다, 대형 스타급이다 해서 제공을 이 차량을 해주는 겁니다. 대표님 쇼플레이에서 대단한 대표님이시죠. 자, 그리고 이 함양 이 축제는 여러분 상징성이 있습니다. 이 차량을 타고 올 정도의 상징성이 있는 함양 산삼 축제 행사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티비 조선과의 계약 만료 후 개별 활동 하는 데 있어서 첫 지역 행사 축제에 우리 동원군이 지금 함양이 축제 행사 나온 겁니다. 그게 상징성이 일이고요. 두 번째 상징성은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 함양이라는 곳은 정동원 군한테 상당히 상징성이 있는 곳입니다. 하동도 물론 그렇지만 하동은 고향이지만 함양은 전국 노래자랑 정동원 군이 우수상을 받으면서 송해 선생님하고 색소폰 연주를 해서 인정을 받은 전국 노래자랑 그 함양편에서 정동원 군 출연했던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정동원 군이 여기 함양을 갖다가 출연을 한 것이죠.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소속사 쇼플레이 대표님께서는 그만큼의 상징성이 있고 그만큼의 우리 정동원 군의 스타성이 있고 대형 스타급이다. 그렇기 때문에 소속사 쇼플레이에서는 대표님께서 정동원 군한테 이 차량 어마어마한 가격대, 가격을 떠나서 대형 스타들, 재벌 회장진들만 타고 다닌다는 이 대형 차량을 정동원 군한테 대우를 해주고 제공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정동원 군의 다시 한번 이 대형 스타급을 대우받고 있다는 것을 이 아찌도 사뭇 이 오늘 공연을 보면서, 영상을 보면서 뿌듯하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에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일반 우리 동원군을 사랑하는 우리 찐팬 분들께서 거기까지 깊이 생각은 안 해보시죠. 그냥 차량이다 보다 괜찮네, 괜찮네가 아닙니다. 이건 대형 스타들만 타고 다닌다는 차량입니다. 이것을 쇼, 쇼플레이 대표님께서 동원군한테 대우를 해주면서 이 차량을 제공을 한 거죠. 얼마나 이 상징성 있는 대형 스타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아찌가 상당히 흥분하는데 <laughs> 기분이 아주 뿌듯합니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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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속사 쇼플레이 대표님이시고 또 거기에 맞는 걸맞는 우리 동원군의 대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대표님께, 소속사 대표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이렇게 또 성황리에 함안, 함양, <laughs> 함양 축제 행사를 끝나고 또 돌아가는 서울로 올라오는 그 또 차 안 속에서 우리 정동원이 라방을 또 했죠. 라이브를, 라이브를 했는데 또 천지 스-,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있게 대형 스타답게 참 무대를 참 멋지게 해주고, 또 서울로 올라가는 그 차 안에서 라이브 방송에서는 또 브라보콘 아이스크림을 <laughs> 먹으면서 진, 천진난만한 또 열다섯 살 소년으로 돌아가는 우리 정동원 군을 보면서 참 끼 있고 어떻게 보면 무대에서는 대형 스타고 또 한편으로 봤을 땐 천진난만한 열다섯 살 순수한 청년이구나, 소년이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이 올해의 추석은 진짜 너무나 뿌듯하고 의미 있고 깊이 있는 추석 명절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대형 스타 정동원, 정동원은 마이바흐 차량 <laughs> 짱입니다. 지금까지 중년 아찌였습니다. 추석 명절 끝까지 잘 마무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